자, 안녕하십니까. 동일레저 대표 박동우입니다. 저희가 저번 주 금요일 날 낚시업계 최초로 장기 렌탈을 런칭을 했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뜨거운 관심을 보내주시고 또 주문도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근데 개념을 잘 모르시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좀 간략하게 어떻게 하는지 설명을 드리려고 다시 한번 정식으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우선 장기 렌탈이라고 해서요, 물건을 뭐 잠깐 빌려 쓰다가 반납하고 이런 형태가 아니고요. 장기 할부로 구매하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 3년이면 3년, 4년, 5년, 뭐 1년, 2년도 다 가능하고요. 한 3년, 4년까지는 무이자로 가능하고요. 아마 5년 정도 되면은 수수료는 조금 나가는 것 같더라고요. 자, 우선 제일 큰 장점이 뭐냐? 동일레저 제품, 블랙몬스터 보트부터 그레잇 X, 전투좌대 다 제품이 너무 좋다고 정평이 나 있고 좋은데 부담스럽잖아요. 약간 목돈을 한 번에 여태까지 내서 구매를 해야 되니까. 근데 그거를 월 몇만 원, 예를 들어 블랙몬스터 같은 경우에는 뭐 월 12만 원서부터 뭐 한 17만 원까지 풀세트로, 그레잇 X 2000에 2000 기준으로 36개월 하면 월 7만 원 정도, 요 접이식 전투좌대 100만 원이니까 월 뭐 2만 몇천 원, 요렇게 하시면 정말 부담 없이 지금 당장 가지고 싶으신 장비들을 바로 구매하실 수 있는, 그게 가장 큰 장점이고요. 뭐 3년이든 4년이든 약정 기간이 끝나면 그때는 본인 명의로 다 명의 변경을 해드립니다. 그러면 그때 뭐 계속 사용하셔도 되고 다시 또 중고 제품으로 판매를 하셔도 되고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 자, 저희 동일레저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요, 이 렌탈하는 모든 장비들, 저희가 뭐 에어봉돌이라든가 한지찌 이런 작은 소품류를 제외하고 모든 장비는 다 렌탈 품목에 넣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장비별로 금액, 그 다음 기간, 월 납입 금액 이런 게 상세하게 아주 자세히 잘 나와 있으니까요. 동일레저 홈페이지를 보시고 홈페이지에 렌탈하기를 신청하시면 충분하게 한눈으로 다 보시고 편안하게 바로 진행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었고요. 자, 그 다음에 보시면 뭐 텐트 브라켓이니 뭐 파라솔 클램프니 이런 옵션들은 렌탈 품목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거는 뭐 저희 홈페이지뿐만 아니라 전국의 낚시가게, 낚시점에서 뭐 운영하고 있는 쇼핑몰에서 구매하시면 가능하고요. 단지 이게 렌탈로 주문하는 거하고 그냥 주문하는 거하고 배송은 각기 다르게 갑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작년부터 정말 많이 노력해서 정말 오랜 시간 준비하고 해서 이 장기 렌탈 서비스를 런칭을 한 거거든요. 그러니만큼 아마 목돈을 한 번에 쓰시기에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좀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또 주변에도 널리 알려서 저희 제품 한 번에 목돈 내지 마시고 매월 적은 금액 나눠서 내시면서 편안하게 잘 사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